자, 그래서 이제 혹시나 기르분들이 그런 부분을 좀 생각을 한다면은 이게 진짜 괜찮은 투자처라고 생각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주식은 역시 기리기릿의 기릿입니다. 안녕하세요, 기리분들. 자, 한 주의 마지막인 오늘 증시는 조금 조정을 받는 모습입니다. 같이 공부하시죠. Let's get it. 자, 첫 번째 내용은 바로 일단 미국 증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미국 증시는 조기 폐장을 했는데도 뜨겁게 마무리가 되었는데요. 지난밤 미국 증시에서는 6월 고용 보고서가 발표가 되었습니다. 정부 집계를 포함해 공식 일자리 수가 시장 예상을 크게 뛰어넘으면서 경제가 좋아요 라는 얘기가 나타났는데요. 자, 물론 이제 고용지표가 좋은 흐름을 나타내면서 7월 FOMC 금리 인하 기대감은 줄어들었습니다. 금리 인하 가능성은 25%에서 4%로 줄어드는 모습까지도 나타났고요. 10년 만기 국채금리도 4.3까지 다시 올라가는 모습이었죠. 자, 그런데 여기서 뭔가가 이상합니다. 아니, 그 지난주인가 이번 주 초인가 그때 고용지표가 낮게 나오면서 금리 인하 가능성 때문에 주가가 올라가지 않았어. 맞습니다. 그때는 그래서 올랐고 지금은 또 이래서 오르는 걸 확인할 수 있죠. 그 말인즉슨 강세장이다, 이러한 말로 포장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자, 한편 또 이 와중에 트럼프의 감세안이 하원을 통과했다고 하고요. 고금리에도 경제 성장과 감세 등 기대감 등이 나타나면서 엔비디아는 장중 신고가, 그리고 미국 증시도 좋은 흐름을 나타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저 기릿이 생각했을 때 괜찮은 투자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뭐 엄청나게 먹는 투자처 이렇게 말하긴 좀 어렵지만, 자, 지금 보면 이렇게 생각하신 분들 계실 거예요. 아니 기리, 그 코스피도 이제 뭐 3100 많이 오른 거 뭐 사실이잖아. 뭐 4000, 5000 뭐 나중에야 갈 수 있겠지만 뭐 당장 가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미국도 뭐 이렇게 다시 올라와가지고 결국 또 다시 신고가를 냈는데 혹시나 이거 미국이 뭐 쌍봉치고 떨어질 가능성도 있지 않겠어? 그리고 또 이 와중에 트럼프가 뭐 이상한 짓을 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워렌 버핏도 여전히 현금을 많이 가지고 있잖아. 경기 침체나 뭐 그런 가능성이 나타날 수도 있지 않을까. 말 그대로 조금 시장을 나쁘게 보신 분들이 분명 계실 텐데요. 자, 그래서 이제 혹시나 기르분들이 그런 부분을 좀 생각을 한다면은 이게 진짜 괜찮은 투자처라고 생각합니다. 그건 바로 미국 채권에 투자를 하는 거죠. 자, 미국 10년물 국채금리를 보면은 2020년 그때 당시에 제로금리였죠. 코로나 때. 그때 바닥을 치고 그 이후로 쭉 올라와서 지금 현재 4.3에서 뭐 4.5 여기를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요. 자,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생각을 해볼 거는 지금 이제 증시가 좋든 나쁘든 결국 금리는 점진적으로 우하향을 할 거라는 걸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여기서 올라갈 확률은 그렇게 크지는 않겠죠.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이거 금리 하락에 베팅하면 돈을 무조건 벌 수 있구나라는 생각을 해볼 수 있고, 그리고 이게 좋은 투자처인 이유는 1번 증시가 좋아도 돈을 벌 수가 있고, 물론 이제 증시가 좋다 보면은 뭐 다른 애들 막 20, 30%씩 오를 때 이 친구는 그렇게 많이 오르지는 않겠지만 어쨌든 플러스인 걸 확인할 수 있고, 그 반대로 이게 진짜죠. 증시가 만약에 나쁘게 흘러갈 때, 그리고 또 이제 증시가 안 좋을 때는 분명 금리 인하를 유도하는 일이 분명 생깁니다. 트럼프도 맨날 뭐 연준 의장을 바꾸니 금리를 당장 인하해야 되니 이런 얘기를 하고 있으며, 혹시나 뭐 경기 둔화 이런 얘기가 또 나타나면은 금리 인하를 자극할 수도 있고요. 결국은 증시가 나쁘면 나쁠수록 하락할 확률이 높고, 증시가 좋아도 천천히 하락하다 보니까 이게 바로 꽃놀이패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볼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이제 미국에 있는 ETF죠. TLT, 미국 20년물에 투자하는 ETF인데, 자, 이 친구를 보시면 2020년 제로금리 때 무려 150달러가 넘었던 친구입니다. 물론 여기까지 갈 거라고 우리가 지금 당장 생각하긴 어렵고, 그냥 예전에 평균 금리, 뭐 증시가 나쁘든 좋든 어쨌든 이 라인까지는 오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한 120달러 정도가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거기만 하더라도 한 20% 이상의 수익률을 기대를 해볼 수 있겠죠. 그리고 이거의 포인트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좋을 때도 뭐 그렇게 나쁜 선택은 아니고, 증시가 혹시나 나쁠 때, 증시 나쁠 때 내 돈이 늘어난다는 거, 그게 어떤 의미인지 알고 계시죠? 그 늘어난 돈으로 떨어진 주식을 줍줍한다면 그 수익률은 감히 우리가 예상하기 어려울 정도로 크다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정리를 해보자면은 이제 내가 만약에 증시를 조금은 나쁘게 보고, 그리고 이제 좀 많이 올라와서 아, 나 돈 좀 많이 벌었어, 만약 그렇다면은 내가 가진 자산의 한 몇 프로 정도, 내가 이제 증시를 얼마나 안 좋게 보느냐에 따라서 달려 있겠죠. 내가 진짜 증시를 너무 안 좋게 본다, 그렇다면 한 30에서 50% 정도, 그 정도의 비중으로 한번 투자를 해볼 수도 있을 것 같고, 물론 당연히 100% 투자는 안 됩니다. 세상에 무슨 일이 생길 줄 알고요. 그 반면 이제 내가 증시는 그냥 조금만 안 좋을 것 같아, 그리고 약간 해지적 성격만 가지고 싶어, 그렇다면 한 10에서 20% 이 정도로만 담아보는 것도 괜찮은 선택이 될 수 있겠습니다. 자, 물론 이제 이걸 말하면 이제 많은 분들이 길이 그 TMF라고 <laughs> 3배짜리 있는데 이건 안 되나? 자, 그것도 투자할 수도 있긴 하겠지만 그건 지금 투자하는 게 아니에요. 일단 그거를 투자하기 전에 TLT 같은 거를 사놓고, 그리고 이게 오른쪽으로 지금 현재는 좀 지루하게 기여하지 않겠습니까? 하지만 어느 순간 뭐 증시가 부러진다고 가정하면은 여기 보시는 이런 것처럼 쭉쭉쭉 치고 올라가는 그 시기가 생깁니다. 그때 TMF로 바꾸는 거라는 거 여러분들 아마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쨌든 뭐 예전부터 계속 공부하고 있는 내용이긴 한데요. 이런 부분도 있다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네요. 다음입니다. 오늘 공모주는 성공적. 오늘 상장 공모주 두 개가 있었습니다. 뉴엔AI 그리고 스팩이 있었는데요. 스팩은 뭐 그렇게 뜨겁지는 않았고 이제 편의점 커피 정도 수익밖에 안 줬더라고요. 하지만 뉴엔AI는 아주 아주 뜨거웠습니다. 자, 뉴엔AI는 AI를 바탕으로 기업형 구독 서비스를 제공하는 AI 분석 기업입니다. 지금 정부랑 딱 맞는 사업이다 보니까 장 초반부터 뜨거운 모습을 나타냈고 공모가부터 3배 정도 급등하는 모습도 나타냈죠. 자, 여러분들 오늘 공모주 청약하셨죠? 다음 주 공모주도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입니다. 실리콘투 임원 지분 매도. 자, 실리콘투 대표적인 실적주인데도 불구하고 3일 연속 하락을 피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이틀 전에 나온 임원 지분 매도 이러한 이야기 때문인데요. 자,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보통 임원의 지분 매도는 고점의 신호로 해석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가가 크게 하락하는 걸 확인할 수 있지만, 그런데 어차피 고점 대비 뭐 거의 한 20% 정도 하락했거든요. 이 정도 하락했으면 오히려 기회 아니냐, 이런 얘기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유안타증권은 오히려 목표가를 69,000원으로 상향 조정을 했고 실적만 보라고 언급을 했습니다. 2분기 영업이익은 650억으로 시장 기대치를 18% 서프라이즈 될 것으로 예상. 그리고 지금 임원들의 매도는 수백억 원 규모의 증여세를 내기 위한 절차일 뿐이라서 실리콘투가 더 이상 오르지 못해서 파는 게 아니다, 뭐 이렇게 해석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은 그냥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중요한 거는 최근 증시가 좀 그렇습니다. 기존에 달렸던 그 주도주들 그리고 실적주들, SAMG 엔터나 삼양식품, 실리콘투나 비슷하게 실적으로 오르는 친구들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 친구들 임원 매도 뭐 그런 거 없이도 전부 다 하락하는 모습을 나타내고 있어요. 그러한 상황이다 보니까 실리콘투만 요즘 이렇게 안 좋은 게 아니라는 거, 뭐 이 정도만 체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입니다. 조선도 이제 끝났나? 제 시즌 35 조선도 이제 끝났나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는 방산이 고점일 수 있다는 이야기를 봤었는데요. 그 이유는 그동안 많이 올랐고 더 오르려면 더 좋아져야 오를 수 있는데 그게 힘들다는 게 이유였습니다. 그런데 조선도 비슷한 상황이 나타나고 있다고 하네요. 자, 지난달 전세계 선박 발주량이 급감했다고 합니다. 무려 81% 정도 하락했고요. 그래서 상반기 누적 수주를 보면은 작년 대비 30% 정도 줄어든 상태고, 결국 피크 아웃 이야기가 나올 수밖에 없다, 이런 얘기가 나타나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또 조선업계에서는 파업 이슈도 존재하고 있어서 최근 들어 주가 하락이 가팔라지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물론 앞으로의 주가는 알 수는 없습니다. 과거부터 계속 고점 논란은 존재했고 그걸 다 돌파하면서 여기까지 왔거든요. 하지만 영원히 달려가는 주식은 없다는 것도 중요할 것 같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같은 시국에서는 조금 더 꼼꼼하게 공부해보고 기회일지 아닐지 판단하는 게 바로 실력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HD한국조선해양, 그 다음에 HD현대미포의 일봉을 보면 확실히 많이 빠졌어요. 21선 그냥 강하게 뚫고 내려가고 어느덧 61선을 지지할 수 있을지 아니면 120일까지 밀릴지 조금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입니다. 유리기판의 시대가 오나? 반도체가 관심을 계속 받고 있는 지금 유리기판 이야기가 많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인텔이 유리기판 사업에서 손을 떼고 외부에서 들여오는 쪽으로 전략을 바꾼다, 이런 얘기가 나오더라고요. 자, 그렇다면 우리나라에서 유리기판을 만드는 업체들에게는 당연히 호재 아니겠습니까? 주말 사이에 유리기판 어떤 기업이 있는지, 어떤 친구가 진짜로 돈이 빡빡빡 찍힐지 공부해볼 필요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매수한다면 섹터가 정말 넓거든요. 그 섹터 중에서도 여러가지 기업을 동시에 매수하는 게 옳지 않나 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좋은 주식이라고 하더라도 그 주식이 꼭 1등 하는 건 아니더라고요. 다음입니다. 포스코홀딩스, 너도 이제 시작이야. 자, 포스코홀딩스의 추세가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왼쪽에 주봉을 보면은 강하게 장대 양봉 하나 세우고 있죠. 거래량 터지는 것도 확인할 수 있죠. 이럴 때는 꼭 공부를 해야 된다는 거 잊지 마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카오가 한 달 전에 딱 이랬죠.
자, 하나증권은 포스코홀딩스의 목표 주가를 74만원으로 유지를 했고요. 일단 2분기 실적은 안 좋겠지만 여러가지 호재를 볼 필요가 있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포스코홀딩스 중국 철광석 수입 가격이 하락하고 있고 원달러 환율도 하락하다 보니까 원재료 사는데 돈을 좀 적게 든다는 소리죠. 그런데 이 와중에 판매 가격은 중국산 규제 등으로 인해서 상승이 예상되어서 먹을 게 많아지는 그런 상황이 펼쳐질 수 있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철강주 같은 경우도 관심을 볼 필요가 있겠는데요. 그런데 저는 여기서 포스코 친구들을 조금 더 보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2차전지가 묻어있기 때문에 2차전지도 슬슬 고개를 돌리고 있다는 것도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입니다. 공기업이 급등한 이유는 살다 살다 공기업 테마가 발생하는 걸 보는군요. 오늘 장이 안 좋은데도 한국가스공사 그리고 한국전력이 좋은 모습을 나타냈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공기업이라서 라고 하는데요. 자, 그 이유가 뭔가 어제 상법 개정안이 통과가 되었죠. 그러면서 앞으로 회사는 주주의 이익을 우선시하게 되게 되었으며 결국 지금처럼 정부가 요즘 그 먹고 살기가 힘드니까 전기요금 동결하세요, 내리세요, 이렇게 말하기가 어려운 상황이 되었다고 합니다. 말 그대로 그렇게 말하면 그 주주들은 맨날 피해를 보지 않았겠습니까? 주주의 이익에 위배될 수 있다, 이런 얘기가 나타나면서 오늘 주가가 급등하는 걸 확인할 수 있죠. 하지만 그거를 반대로 말하자면은 우리가 보통 이 기업에 투자하지 않는 일반인들은 그만큼 전기요금이나 가스요금을 더 내야 될 상황이 펼쳐진다는 것도 같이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게 만약 걱정된다면은 한국가스공사나 한국전력 이거를 사서 헤지하는 방법도 쓸 수 있겠네요. 다음입니다. 네이버 종토방 개편. 자, 네이버 종토방이 새롭게 개편되었습니다. 사실상 익명성이 보장되던 종토방이었다 보니까 허위 정보도 많았고 뭐 욕설도 많았고 정치도 많았었죠. 그런데 와중에 토스증권이 나타나기 시작하면서 나름 사람들이 많이 넘어간 것 같습니다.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뒤늦게 네이버도 종토방을 개편했다는 소식. 이제부터 뭐 닉네임을 만들어야 된다고 하고요. 개인별로 쓴 글이 모두 공개가 된다고 하고 뭐 글수 제한 뭐 이런 것들을 꺼냈다고 하는데, 그런데 제가 들어가 봤는데 <laughs> 여전히 뭐 정치글, 안티, 그 다음 뭐 욕설 이런 거밖에 남지 않았더라고요. 사실 예전이랑 다를 게 전혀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조금 더 개선이 필요하지 않나, 그리고 신고 기능이 좀 더 많이 필요해서 자정작용을 좀 많이 해야 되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기 보는 것보다는 토스가 훨씬 더 낫겠더라고요. 다음입니다. 최저임금 10,150원 이상. 자, 내년 최저임금은 일단 10,150원 이상이 될 것 같습니다. 처음 경영계는 10,030원으로 동결을 주장하다가 슬금슬금 올려서 10,150원까지 왔는데요. 물론 이 와중에 노동계는 11,020원까지 낮추긴 했지만 여전히 괴리가 커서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으나 일단은 최저임금이 10,150원 이상이 될 것은 확실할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입니다. 테슬라 3위로 하락. 글로벌 전기차 시장이 2위를 차지했던 테슬라 올해 1월에서 5월 판매량이 3위로 밀려났다고 합니다. 아니 1등이 비야디 아니야. 그럼 2등이 누군데? 중국의 지리그룹.
야, 여기까지도 밀려나는 모습이네요. 지리그룹의 전기차 판매량은 전년보다 77%나 늘어났는데 테슬라는 마이너스 16%, 당연히 역전 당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아무래도 유럽의 판매량 급감이 큰 영향을 준 것으로 보이는데요. 유럽 판매량만 본다면 전년비 34%나 하락한 수치가 나왔다고 하네요. 과연 테슬라 반전의 신호탄을 쓸 수 있을까요? 다음입니다. K푸드 수출 9조 원. K푸드의 상반기 잠정 수출액이 66.7억 달러를 기록하면서 9조 원을 넘어섰다고 합니다. 전년 동기 대비 7.1%가 늘어난 수준이라고 하죠. 수출을 이끈 것은 라면, 아이스크림, 소스 등 이러한 가공식품이라고 하는데요. 라면 24%, 야, 여전히 라면 성장하고 있습니다. 아이스크림도 23%, 소스도 18% 증가했다고 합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하반기 게임 신작은 자, 계속 보던 소식이죠. 하반기에는 좋은 게임이 나온다고 해서 지속적으로 우리가 NC소프트 등 게임주를 공부하자라는 내용을 보고 있습니다. 자, NC소프트는 아이온2를 연내 출시한다고 하고, 그리고 지금 이제 평가가 좀 나쁘지 않은 것 같더라고요. 저도 나오면 한번 해볼 생각입니다. 그리고 카카오게임즈도 콘솔 게임 크로노 오디세이를 4분기에 공개한다고 하고, 언리얼 엔진 5 기반의 그래픽으로 짜임새 있는 스토리를 가진 기대작이란 평가를 받는다고 하네요. 그리고 펄어비스도 야, 이거 붉은 사막 드디어 나옵니다. 어떤 게임이 나오길래 이렇게 뜸을 들였을까요? 그리고 넥슨은 배틀로얄 PC게임 슈퍼바이브를 다음 달에 출시한다고 하네요. 마지막입니다. 비트코인을 보도록 할게요. 뉴욕 증시가 다시 반등을 시작하면서 비트코인도 다시 슬금슬금 기지개를 켜고 있습니다. 지난달인가요? 그때 이제 고점을 찍고 다시 내려왔다가 이제 다시 또 도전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다시 비트코인이 신고가를 낼 수 있을지, 그리고 이번에는 우리나라도 신고가를 낼 수 있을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 그렇다면 코인 관련주, 그리고 비트맥스 등 그런 친구들이 급등할 수도 있겠네요. 자, 오늘의 공부 여기까지 끝났습니다. 항상 같이 공부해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기릿이었습니다. 빠이요.